동서남북 아이야!
안녕하세요. 저지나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오늘 아걸즈의 플리마켓 엄청날 거예요. 목 아프냐고요? 담배 백갑 폈어요.
첫 번째로 오시는 분한테 뭐 선물이라도 드릴까요?
네. 어떤 선물이요?
뭐...
그냥 주지 맙시다.
네, 그러시죠.
네, 굳이 왜 저희가.
라라라랄라 따랄라랄라라. 또 이쪽에는 또 손님들이 맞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다과 음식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손님들을 위해서 뽑기를 준비했죠?
이 안에 어떤 게 있냐. 아걸즈 합방 이용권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우와, 진짜로요?
예, 예, 예.
열심히 말하는 거 아니에요? 핏줄이 너무 서고 있어요.
잠깐만요.
지금.
말 끊지 마세요. 저희 언니 말하는데.
아, 죄송해요.
닥치세요.
핫도그!
아, 핫도그, 예, 핫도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핫도그, 핫도그, 네.
이...
드세요.
눈 뜨세요!
보세요. 눈 뜨세요.
눈 뜨세요.
핫도그입니다.
자, 오이 핫도그를 저희가 <laughs> 준비했습니다. 손으로 건들지는 마시고요.
어.
음.
아, 요거 눈을 보시고,
눈으로만 보세요.
어, 생각보다 되게 저렴하네요.
어,
근데 또 듣기로 이게 이제 기부한다면서요?
네.
그쵸?
어디다 기부해요?
저희 집에 나와요.
요거 일단 칠천 원짜리 하나
이거.
음.
찜기, 이불이랑 찜기 칠천 원짜리를 고르셨어요.
아.
그리고 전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 사겠습니다.
어떤, 어, 이거 뭐죠?
이게,
와,
공기청정기
우와.
이거.
이게 천 원이야?
어, 좋은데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스님 감사합니다. 자, 바로 우리 먹방계의 엄청난 큰 스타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바로 비제이 힙합씨입니다.
아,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 일단 그럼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네. 오, 과일이 나왔네요.
아,
아, 네, 한 번 더 할래요.
오!
아, 뭐요?
아, 이래서 여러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어, 지금 이제 뽑기에 중독이 되셨어요?
아, 아.
지금 힙합님이.
과일이네요.
아.
우와, 얘는 라마.
예,
마.
오.
남한데 요게 이제 어, 그 잘 적에 이렇게 껴안고
네.
어.
자는 요거 이제 펼치면은 이게 팍 커지면서 이렇게 긴 거 이제 다리 이렇게 하고 있는.
아, 이게 더
예.
남자친구 대용.
커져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남자친구 대용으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겁니까?
네, 얘요.
오, 바로!
아, 이게 일단 오천 원. 남자친구가 굉장히 필요하셔. 아, 예, 예.
어, 아주 지금 아주.
이게, 예.
<laughs> 이거, 이거 교복인가요, 여러분?
예, 예, 예.
예.
어머!
어, 예뻐. 너무 예쁘다.
어머! 아니, 이렇게 하고 먹방하면은 너무,
그치, 학교 먹방.
그거 있잖아.
어.
학교 급식 먹방.
그치.
어,
와.
예, 예, 예. 요건 진짜 정통 역해.
이거는 완전 정통
이거 입으면
예.
약해요.
오늘 난 플렉스에서 다 꼬셔버릴 거야. 이런 옷이죠.
그치.
음, 그렇죠.
또 좋아해요.
먹는 걸 또 좋아하네요.
어, 어, 고객님 저희가 걸어놓은
어.
아, 예, 예. 저희 도우미님, 예. 저희 도우미님, 예.
아, 이 언니 손만 대고 자꾸 이렇게.
오, 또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살짝 잘못 입으면 할머니가 되지 않을까.
이거 야르미니 거죠? 오, 얘도 괜찮다.
오.
아, 요거는 근데 요즘 봄에 요렇게 해서
오.
그치?
셔츠에다가 딱 요렇게
샤랄라로.
딱이지, 딱이지.
입으면
이
이 친구 하나 하고요. 우와, 이거 살래요.
아,
와, 바로. 야, 히밥씨가 오늘 굉장히 flex를 하고 있어요.
와,
이만 원에 저거까지, 저거 제가 천 원 디시해드릴게요. 뽑기.
아, 오케이, 오케이.
히밥씨는. 아!
돈, 응.
아,
와,
아니, 히밥씨.
아니,
히밥씨가.
오만 원짜리를 그냥이요?
아니, 아.
아, 좋은데 쓰신다니까 또.
와, 두 번째 소름 돋았습니다.
어, 와, 진짜 비제이들 인성 진짜
아, 저, 네,
와.
기부한다니까.
저 진짜 비쌀 줄 알고 돈 많이 갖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와, 그래서
오늘 밤은 얘랑 뜨거운 밤 보낼게요, 여러분. <laughs> 네.
조만간 또 술 푸파하죠.
네.
어, 예, 예.
네, 술푸파.
해요, 진짜.
네, 좋아요, 술푸파.
어, 다음 비제이 분이 이제 오셨어요. 예, 예.
아, 이분이죠?
아, 나 이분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니, 이분을 섭외해?
아.
처음 방송하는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저는 여행하고 버킷리스트 방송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이제 강아지랑 놀거나 일상 방송도 가끔 하고 있습니다.
아, 비제이 이름이.
어, 목소리가 너무 좋다.
네, 포켓스하고요. 맞아요. 여기는 그 레지던스입니다. 서대문에 있는 거더라고. 오는데 고생했어, 멀어가지고. 대박이죠, 여러분.
굉장히 긴장.
아, 예, 또 뽑으셨습니다. 예. 아, 또, 아, 또 이거.
아, 안타.
어, 저는 이걸 보고 싶어요.
응. 어, 이거요?
네.
아, 요거 유산균입니다.
아, 네.
유산균.
네.
그냥 이걸로 일단 one pick?
네.
예, 그러면 요거 일단.
아, 근데 밑에 깔
카페트.
예, 예, 예.
수 있는 거.
이거 저 이번에 이사를 새로 해가지고
아,
아, 딱이다, 딱이다.
이 카펫이 꼭 필요해요.
어, 딱이다, 딱이다,
완전 새 거.
네.
어, 딱이다.
완전 새 거. 한 번도 안 쓰.
예, 여기서 삼천 원 요걸로 하시겠습니까?
음.
아, 네, 선생님.
예, 그럼 요게 두 개 또.
와.
뭔가 프로 장인.
오.
어, 요렇게
<laughs>
만 원에, 만
세트로, 예, 예.
두 벌에 만 원입니다.
원에
예.
오, 대박.
수아님께서 겟하셨습니다.
예, 열 개 핑가 감사합니다.
만 오천 원에 저거 세 개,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음.
그 기부한다고 해가지고 이거 그냥
아! 어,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너, 너무 많아, 너무
컨텐츠 하고 한 걸로 같이, 아, 진짜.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많아, 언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그, 하, 네.
거기서 몇 개만 좀 빼보세요.
아, 오늘 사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뿌잉 왔습니다. 뿌잉? 형들 보고 있지? 음. 아,
와.
네, 어,
뽑아서 루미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루미가, 예.
이 오빠 손 대박이죠?
뭔데요?
뭐야, 뭐야.
봐봐요.
와. 와.
와!
핫도그!
아!
비제이들을 위한 엄청난 수분 만찬. 목이 아프시다고요?
오이 핫도그.
그럴 땐 이 오이 핫도그 어떠세요?
와우.
아, 한 입 먹어도 계속 먹어지는 이 맛.
여기 중에서 제가 고르면 되나요?
네.
예, 예, 예.
예, 예.
과연 하세 언니의 물건, 어, 어, 언니, 언니가 같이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몇 개를 고르면 되죠?
세 개까지
세
세 개, 세 개, 최대 세
가능해요.
개까지.
개.
일단 이 모자. 일단 모자 하나 고르겠고요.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단 두 번째 픽으로, 예, 이거 해주시고요.
응?
피카츄로 가겠습니다.
오, 예.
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이요?
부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
반갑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일단 선풍기 계속 하겠습니다.
오, 선풍기.
아, 요거는 이제 차라고 들었습니다. 그 붓기 빠지는 차라고.
아, 어, 좋아요. 어, 붓기.
어. 오, 뭐야, 바로 게.
아, 요거. 예.
차를 마시려면 또 컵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어, 그럼요, 그럼요.
아, 컵 할게요. 어, 이거 주세요. 엄, 어.
이분 끝이야?
저분 끝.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형, 팔천 원만. 어? 팔천 원만.
괜찮으세요, 뿌잉씨?
안 괜찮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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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자, 여러분들 마지막 대망의 메이저 비제이.
오빠가 저기 남은 물건 다 사주는 거야, 이제?
와, 그거 다 새 거예요, 오빠.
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오, 바로.
오.
야, 요거, 요것도 개.
예.
응. 이건 덤으로 주는 건데?
이거 그냥 오빠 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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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덤으로 이거 두 개 주거든요, <laughs> 오빠 이거.
<laughs> 아, 아, 저거는 이제 그거죠. 보온컵.
어.
어, 보온컵.
어, 요거, 요건.
오.
오, 마스크팩, 어,
아, 이거 팩이야?
네.
아, 팩은 무조건.
팩이야. 어, 어.
어, 백팩.
그럼 비제이는 이거 좋다.
괜찮아요.
얘, 얘, 얘.
오, 그래요?
아, 오빠, 오빠, 가격표, 가격표.
아, 어, 얘 어디 갔어? 얘, 얘, 와, 얘 이쁘다.
아, 귀엽다. 아이고, 김... 어, 근데 여자 옷인데?
오빠 여자 옷인데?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치, 그치.
집에서, 근데 남자들도 이런 거 입고.
아, 그치. 남자들 이런 거 입으면 편해.
그치? 어, 좋아하지?
어, 어, 편하지, 편하지. 어,
어, 야,
어, 오, 괜찮은데?
어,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어, 진짜?
이거 오천 원.
어?
그거
오천 원.
오천 원? 야, 이거, 이거 줘. 이거 줘.
어, 이거, 이거 오천 원.
자, 그러면 이제 물건 싸주시고요, 여러분들.
네.
아, 진짜 니네 컴퓨터 잘했다, 진짜.
어.
이거 이렇게.